사랑하는 여러분, 위대한 믿음으로의 비상 삼십 일, 벌써 이제 네 번째 주가 되었습니다. 함께 모여서 같이 교제하고 또 나누고 함께 고민하고 그리고 결단하는 그러한 소식들을 들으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그리고 기쁜지 모릅니다. 이 위대한 믿음으로의 비상 삼십 일을 통해 정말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기를 바라고 우리의 믿음이 점프하는 그리고 비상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더 이상 나 중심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전환되는 것이죠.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여기에 기쁨이 있고 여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복이 내 중심, 나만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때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요 또한 우리 또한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가지고 그 복이 유통되어질 때, 나누어질 때 거기에 우리의 기쁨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네 번째 믿음의 행위는 바로 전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복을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그리고 그 복을 나눌 때, 생명이 전해질 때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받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radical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뿌리를 둔 행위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함께 우리 네 번째 주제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의 삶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침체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역동적입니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미래지향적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아주 가장 좋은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침체된 신앙을 깨트릴 수 있고 깨어날 수 있는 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은 나를 살린 복음 아니겠습니까?
나를 살린 복음을 내가 나눌 때, 그럴 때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기쁩니까? 우리가 뭔가를 받을 때 우리는 기쁨을 누립니다. 하지만 더 큰 기쁨은 언제 누립니까? 내가 무언가를 줄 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봉사를 받는 사람보다 봉사를 하는 사람이 더 큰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원리인 것입니다. 복음을 받은 우리, 여러분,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해졌고 우리에게 영혼에 대한 소망이 있어졌고 그리고 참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복음을 내가 나눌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기 까닭에 우리는 생각지 못한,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기쁨과 참 자유와 그리고 영혼에 대한 그러한 감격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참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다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복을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복의 근원이 되라고 하신 것이죠. 여기에 참 자유와 진정한 삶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함께 나눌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요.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놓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임한 이 복음을 내가 나누는 삶, 이것을 향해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있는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열방 가운데, 내 이 커뮤니티 가운데 나누어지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정말 한 걸음 내다, 내디딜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믿음의 행위를 우리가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눈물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믿지 않는 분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눈물이 우리에게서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 눈물이 내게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안타까움이 내 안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살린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러한 뜨거운 열정이 우리 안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을 회복하고 그 눈물을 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 내 주변 사람, 내 친척, 내 가족 식구 중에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간구하며 아뢰며 그 마음문이 열리도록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려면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으라고 했죠. 제자는, disciple은 discipline, 훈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그 복음을 내용을 알고 어떻게 잘 전할 수 있는지 우리가 준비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위대한 믿음으로의 비상 삼십 일 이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우리가 도전받고, 그리고 혹시 여러분 가운데 복음을 내가 어떻게 전하는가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것을 배우는 자리로 함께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제자를 낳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훈련받고 그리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잘 전할 수 있는 우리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꿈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 모두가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나를 살리는 것이고 또한 전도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가장 큰 기쁨, 하나님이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향하여 우리 모두가 힘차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번에 함께 또 같이 나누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전도의 열기와 전도에 대한 부흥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